할렐루야. 이 새벽에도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오신 우리 상계중앙교회 식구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원래 오늘부터 대면 예배로 드리기로 했었는데 태풍이 오늘 올라오고 있고 또 내일까지 영향이 있다고 해서 비대면 예배로 내일까지, 화요일까지는 비대면으로 하고 수요일 새벽부터는 이제 대면 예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모여서 함께 예배할 수 있기를 위해서 함께 계속 기도해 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41장 29절부터 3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41장 29절부터 36절에 있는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온 애굽 땅에 일곱 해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들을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에 애굽 땅의 5분의 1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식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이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에 대비하시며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요셉이 감옥에 갇혀 있었을 때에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그 관원장에게 당신이 나가고 나면, 감옥에서 나가게 되면 나를 기억해 달라고, 나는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니라고 바로 왕에게 가서 자기를 좀 잘 얘기해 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그 부탁을 하고 나서 얼마 동안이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잊어버리냐면 만 2년 동안 요셉의 존재를 잊어버립니다. 오늘 읽진 않았지만 오늘의 사건이 있는 날이 언제냐면 41장 1절을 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만 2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라는 거예요. 즉 술 맡은 관원장이 다시 복귀하고 나서 얼마의 시간이 지났냐면 만 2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때서야 이제 하나님이 요셉을 감옥에서 나오게 하시려고 일을 하기 시작하십니다. 그 일이 뭐였냐면 바로 바로의, 즉 애굽의 왕 바로가 꿈을 꾼 겁니다.
바로가 꿈을 꾸는데 그 꿈이 너무 희한하기도 한데 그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이 그 땅에, 애굽 땅에 없었기 때문에 더 걱정했습니다. 8절을 보니까 읽진 않았지만 41장 8절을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바로가 꿈을 꾸고 나서 걱정되는 마음으로 애굽에 있는 점술가, 즉 마법사들과 지혜 있는 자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그 꿈을 해석하라고 꿈을 이야기해 주는데 그 꿈을 해석해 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는 거예요. 그 당시에 마법사 또한 지혜자, 현인이라고 하는 지혜자들은 그 뭡니까, 애굽의 바로 왕의 여러 국정이나 여러 가지 일을 할 때에 필요한 것들을 돕고 또 자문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 당시에 똑똑한 사람, 또한 종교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지식적으로나 애굽에서 최고되는 사람들을 불러놓고 그 사람들 지혜를 물어보고 또는 앞날을 물어보던 사람들이 바로 이 사람들입니다. 분명 마법사들은 하나님이 아니라 귀신에게 묻는 거였지만 어찌됐건 간에 나라의 미래와 나라의 운명을 묻고 결정하는 데에 크게 관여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어설픈 사람들이 아닙니다. 굉장히 지식 있고 많은 것들을 아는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그들조차도 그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 애굽에 있는 그 누구도 그 꿈을 해석 못하니까 바로 왕이 근심을 하죠. 근데 그때 술 맡은 관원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이니까 바로가 걱정 근심하는 걸 듣고 이제 그 술 맡은 관원장이 만 2년 전에 자기의 꿈을 해석했던 요셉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이 이제서야 기억나게 하신 거죠. 그래서 그 요셉을 바로왕 앞에 데려다 놓고 이제 그 꿈을 해석하게 만드시는데 이제 그 꿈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꿈이 어떤 꿈이었냐면 18절에서 21절을 보니까 첫 번째 꿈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잠깐 말씀드립니다. 꿈에서 살찌고 아름다운 일곱 암소가 강가에서 풀을 뜯어먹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뒤를 보니까 약하고 흉하게 생긴 일곱 암소가 강가로 올라오더니만이 그렇게 아름답고 살쪄 있는 암소를 다 잡아먹더라는 겁니다. 너무 끔찍하니까 그 꿈을 꾼 바로 왕이 놀래가지고 막 깼습니다. 야, 이거 이상한 꿈이다 라고 하면서. 그리고 나서 또 이제 잠이 든 겁니다. 잠이 들었는데 또 꿈을 꾸는 거예요. 그게 22에서 24절에 있는 말씀인데 내용이 이렇습니다. 두 번째 꿈 이런 거예요. 이번에는 한 줄기의 무성한 일곱 이삭이 나오는데, 무성한 일곱 이삭이 막 나오는데 그 후에 가늘고 마른 일곱 이삭이 따라 나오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마른 일곱 이삭이 무성한 일곱 이삭을 삼켜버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약한 것이 강한 것을 삼키더라는 거예요. 두 꿈의 공통점이에요. 그러니까 이 꿈이 내용은 같은 것 같은데 의미하는 것 같은 것 같은데 이것이 뭘 의미하는지에 대해서 분별을 못하니까 답답한 거예요. 요셉이 이 이야기를 듣고 뭐라고 해석을 하냐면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 해석의 말씀이 나와 있는 겁니다. 29에서 31절을 보니까 이렇게 요셉이 그 꿈을 해석합니다. 온 애굽 땅에 일곱 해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그 땅이 기근으로 망하리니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애굽에서 일곱 해 7년 동안은 아주 큰 풍년이 있답니다. 근데 풍년이 있고 나서 다시 7년, 그 7년은 그 큰 흉년이 있는데 이전에 풍년을 7년의 대풍년을 기억하지 못할 만큼의 흉년이 있을 거라는 해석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걸 해석하는 걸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대한 대안까지도 하나님이 요셉에게 지혜를 주셔서 말씀하기 시작하는데 33절에서 36절에 있는 말씀이 그 대안입니다. 쉽게 말하면 그런 거예요. 애굽 바로왕님, 당신 지혜 있는 사람을 뽑아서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셔야 합니다. 그러면서 감독관을 세워서 7해 동안 풍년에는 애굽 땅의 모든 그 추수하는 것들의 5분의 1을 걷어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창고에 다 쌓아놓으라는 겁니다. 7년 흉년 동안 모든 곡식의 5분의 1을 다 쌓아서 나라의 창고에 쌓아놓으라는 거예요. 사람을 세워서 그렇게 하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통해서 애굽에 일어날 일들을 알게 하시고 또한 거기에 대한 대책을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 마법사들과 현인들, 지혜 있는 자들이라고 자칭하는 그 애굽의 사람들조차도 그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하지 못했지만 그 감옥에 있던 꿈의 사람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그 꿈을 알게 하시고 그 꿈의 대비책까지도 말씀하시더라는 거예요.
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넘쳐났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지식도 중요하고 세상의 지혜도 분명히 필요한 거지만 무엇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하나님이 주시는 지식이 점점 점점 많아지는 우리 상계중앙교회 가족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성경에서 말씀하시지만 그 여러 가지 일들을 그냥 하나님이 아무도 몰래 일으키시는 분이 아닙니다. 심판이 됐건 풍년이 됐건 재난이 됐건 재앙이 됐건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이미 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대비책을 준비하게 하시는 거예요. 어찌 보면 지금의 코로나19의 일이나 뭐 태풍이 부는 이런 일주일에 한 번씩 태풍이 옵니다. 이게 엄청난 일 아닙니까? 이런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이미 말씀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대비책도 말씀하셨을 거예요. 하나님은 절대 그냥 아무도 모르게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에게 그걸 말씀하시고 거기에 대한 대비책을 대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중요한 건 하나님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이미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중요한 건 요셉에게 7년 동안 풍성할 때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게 아니라 그때에 있어질 미래 일들을 준비하라고 대비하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도 제가 이 말씀은 이전 교회에서도 많은 여러 번 설교했던 말씀이었습니다. 그때는 지금처럼 예배가 드리는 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모이는 건 당연한 거였고 찬양하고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건 일상적인 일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함께 나눌 때도 분명히 하나님이 지금의 이 풍성할 때, 풍요로운 때, 이때 그냥 누리고 그냥 그냥 좋다라고 그냥 누릴 것만이 아니라 미래에 예배하지 못하고 고난받을 때가 있을 테니 그때를 위해 지금 준비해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제가 전한 적이 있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우리 현실 올해 2020년에 넘어오면서 정말 우리가 모여서 예배하는 게 힘들어졌습니다. 이건 기독교 역사 속에서 정말 없었던 거 아닙니까? 우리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일 아닙니까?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자유롭게 예배하고 자유롭게 기도하고 자유롭게 모여 찬양하는 일이 이제는 어려워지는 시대가 됐다라는 거예요. 오죽했으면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겠습니까? 그래 중요한 건 하나님은 이미 이전부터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이런 일들이 있을 것이니 준비하라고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애굽 땅의 요셉을 통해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마태복음 24장을 보면 마지막 때의 일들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하시는데 24장 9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코로나19가 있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우리에게는 먼 미래의 일처럼 느꼈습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때의 징조, 즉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라고 한 이 말씀이 2020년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 현실로 다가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13절, 그 마태복음 24장 13절에 이렇게 말해요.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일들이 있을 때 끝까지 믿음 지키는 자, 끝까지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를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책임져 주시겠다라고 약속까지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미 지금의 일들은 하나님이 다 준비하셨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여러 가지 상황을 통해서 이미 지금 코로나19와 같은 이런 상황들을 대비하게 하셨어요. 이런 일이 있을 때 믿음 지켜야 한다. 말씀 보고 기도하고 예배 더 잘 드리고 하나님과 관계를 더 가까이 하고 하는 일들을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아마 지금 우리나라도 하나님이 이러한 일들을 대비하신 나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믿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제가 알고 있는 선교사님들이 동남아시아나 후진국들에 많이 가 계시는데 거기서도 코로나19가 지금 난리 아니겠습니까? 근데 거기서는요, 인터넷, 뭐 컴퓨터, 뭐 카메라 이런 게 없답니다. 있어도 너무 드물게 있대요. 그러니까 뭐 교회에서 이렇게 인터넷으로 비대면 예배를 드리는 건 상상도 못하고, 학교에서, 우리나라는 학교에서 그 온라인으로 수업하지 않습니까? 학교에서 수업하는 것도요, 온라인으로 상상도 못한답니다. 여러분, 그 선교지에 있는 나라들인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나라들에서는 이렇게 우리처럼 예배를 드리고 싶어도 어떻게 해서든 우리는 예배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온라인을 통해서. 근데 못해요. 근데 우리는 다 할 수 있어요. 왜요? 하나님이 세계에서 가장 빠른 인터넷을 만들게 하셨고, 카메라와 컴퓨터와 여러 방송할 수 있는 장비들이 우리 가운데에는 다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일 코로나 터지고 나서 여러 몇 교회들의 이제 도움을 받고 이렇게 영상 예배를 드리는 어떠한 기술적인 부분들이나 장비적인 부분들을 이제 같이 상담하고 얘기하려고 가면, 여러분들 그 교회 우리 교회보다 더 좋은 장비와 더 좋은 것들이 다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한국 교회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 고난과 아픔 가운데에 준비하게 하신 하나의 7년 풍년과 같은 준비를 이미 시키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교회도 지금 비대면으로 예배하지 않습니까? 즉 우리가 하나 모여서 예배는 못 드릴지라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어떻게 해서든 말씀을 보고 기도할 수 있는 여건들은 우리 안에 이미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우린 그것을 우리의 쾌락과 우리의 기쁨을 위해 사용했을 수도 있지만 이제는 그걸 가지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7년 풍년과 같은 그걸 가지고 이제 고난의 때를 우리가 이길 수 있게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고 계셨다는 거예요. 저도요, 여러분들 놀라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우리 교회 부임하기 전에 하나님이 계속해서 노트북을 그렇게 주시는 거예요. 아니 뭐 좋은 노트북이 아니라 누가 버리는 거 그걸 이렇게 고쳐서 쓰면은 너 괜찮은 겁니다. 또 누구는 어떤 분은 또 자기가 노트북이 두 개 있다고 저한테 하나를 그냥 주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지금 녹화하고 그 영상 예배 드리는 것도요, 그 노트북으로 그분이 주신 노트북을 하는 거예요. 그분이 주신 노트북 성능이 괜찮은 거기 때문에 그걸로 돼요. 집에서도 온라인 예배들 그 주워왔던 노트북, 희한하게 하나님이요 그 노트북을 주시더라고요. 제가 또 노트북 고칠 수 있으니까 고쳐가지고 하나님이 왜 이렇게 노트북을 주실까, 왜 이런 것들을 주실까라고 생각했었을 때에 이러한 비대면 예배와 같은 코로나19와 같은 시대를 이길 수 있게끔 하나님이 그것들을 이미 준비하셨다라는 거예요. 참 놀라운 하나님 아닙니까? 여러분들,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 벌 받아봐, 너 잘못했으니까 너 한번 혼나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일들을 통해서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더불어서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돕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더 친밀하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이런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피할 길을 주시고 힘을 주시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낙심하지 마십시오. 요셉을 통해서 애굽 땅에 7년 풍작과 7년 풍년을 통해서 7년 흉작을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역시도 하나님이 이러한 것들을 준비하게 하십니다. 또 하셨고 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보다 더 어려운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라도 더 말씀 듣고 말씀으로 준비되고 말씀으로 무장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코로나19 때문에도 막 흔들리는데 더 큰 일들이 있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이 정도는 우리 믿음이 흔들릴 만큼의 고난이 아닙니다. 이 정도로 우리 상계중앙교회 식구들이 믿음 흔들리면 안 됩니다. 이걸 가지고 더 큰, 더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 능히 이길 수 있을 수 있게 지금 준비하고 지금부터 미리 훈련하고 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은 오늘 주신 이 말씀이 참 우리 은혜가 됩니다. 참 매일 새벽마다 주시는 말씀이 참 저에게 은혜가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미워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지금이라도 우리가 돌아오길 원하시고 또한 우리 감당할 수 있는 환경과 힘을 주고 계십니다. 오늘 한날 태풍이 지금 몰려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이거 촬영을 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도요, 창문으로 막 비가 내쳐갖고 막 펑펑펑 새어나고, 근데 감사하게 이게 우리가 누수 공사를 다 마쳤기 때문에 비 새는 데는 없어요. 참 감사해요. 하나님이 다 준비하게 하십니다. 그런 여러분, 오늘 한날도 힘들고 어려울 수 있겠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 주심을 믿으시고 오늘 한날 용기 있게 힘 있게 사랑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수요일부터 이제 예배당에 나오셔서 함께 예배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감당할 수 있는 힘과 피할 길을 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 7년 흉년을 대비하기를 위해 하나님이 7년 풍년을 허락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준비할 수 있는 시간과 때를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때 하나님의 주시는 그것 잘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를 통해 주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